커피 없이 아침이 가능하다고요? 저도 하루에 네 잔씩 마시던 사람이라 그 말을 절대 못 믿었어요. 근데 갈수록 속이 너무 쓰리고 하루 종일 잠도 못 자고 출근하고 다시 또 피곤하니까 커피 마시고 손발은 늘 차갑고요. 그런데 병원에서 같이 일하는 의사 선생님이 속쓰림 심하거나 늘 피곤하다고 말하는 환자분들께 혹시 커피 자주 드세요? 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 모든 게 다 혹시 커피 때문이 아닐까 싶어서 한 번만 제대로 끊어보자 하고 시작해봤어요.
근데 삼십 일 딱 끊고 나니까 인생이 진짜 많이 바뀌었어요.
오늘은 제가 느낀 이 리얼한 변화를 딱 일곱 가지로 정리해봤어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시고 꿀팁까지 다 얻어가세요. 첫 번째, 속쓰림이 사라졌어요. 출근할 때 커피부터 마셨거든요. 그러니까 아침 공복에 첫 끼가 커피였던 거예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속이 더부룩하고 속이 너무 쓰려서 병원에서 위산약도 막 처방받아서 많이 먹어보고 그랬는데 또 일시적으로는 괜찮아졌다가 다시 또 시작되더라고요. 어, 이게 왜 그러냐면 커피가 위산을 자극해요. 특히 이제 공복에 마시게 되면은 위 벽을 보호할 게 없으니까 위 점막이 직접 자극을 받게 되는 거예요. 이게 반복되니까 속쓰림이나 위염 증상이 계속해서 생겼어요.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이제 커피 대신에 레몬즙 한 스푼, 올리브 오일 한 스푼을 따뜻한 물에 타서 마셔요. 또 여기서 많은 분들이 저한테 질문을 주시는 게 디카페인은 괜찮나요? 라고 여쭤보시는데 디카페인도 카페인만 없다 뿐이지 위산을 자극하는 건 똑같아요. 커피를 딱 끊기는 어려우니까 하루 세 잔을 드셨다면 디카페인 한 잔 대체하시면서 끊어보는 건 괜찮을 것 같은데 그 이후로 이제 커피를 끊게 된다면 디카페인도 어쨌든 안 드시는 게 가장 베스트라고 생각합니다. 원래 저는 잠이 좀 예민한 편인가 봐 라고 생각을 하고 살았거든요. 지금 돌아보면 카페인은 반감기가 다섯 시간에서 일곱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오후 세 시에 마셨던 커피가 밤 열 시에도 남아있었던 거죠. 특히 카페인은 수면에 필요한 멜라토닌이라는 호르몬 분비를 좀 방해를 해요. 그러니까 잠이 들었다가도 계속 깨고 얕게밖에 못 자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은 저는 밤에 커피 대신에 코코넛 밀크랑 소금 한 꼬집 그리고 시나몬 가루 조금 뿌려서 희석해서 따뜻하게 마시거든요. 이게 몸도 따뜻해지고 코코넛 밀크에 들어있는 엠씨티라는 성분 덕분에 밤에 깨는 일 없이 정말 숙면을 취하게 도와주더라고요. 제가 수족냉증이 거의 이십 년 넘게 있었던 것 같은데 진짜 손발 포함해서 온 몸이 늘 얼음장처럼 좀 차가웠어요. 이것도 왜 그러냐면 카페인은 교감신경을 계속 자극해요. 그래서 우리 몸이 계속 긴장 상태에 머물도록 하는데 말 그대로 도망갈 준비를 시키는 거죠. 그래서 혈액이 이렇게 순환을 해야 되는데 장기 쪽으로 몰리게 되고 말초혈관 이 끝부분에는 혈류가 줄어드니까 손발이 차가워지는 거예요. 이게 반복되면 혈액순환 자체가 좀 불안정해져요. 그래서 저는 커피 끊고 나서 처음으로 겨울에도 제가 핫팩 없이 지내고 있어요. 군것질, 디저트를 덜 먹게 됐어요. 커피 마시면 식욕 억제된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커피 다이어트 뭐 이런 것도 있는데 그것도 저도 해봤는데 디저트가 더 단게 땡기고 목이 계속 마르다고 할까요? 그게 왜 그러냐면 이유는 간단해요. 카페인은 혈당을 급격하게 올렸다가 떨어뜨려요. 몸은 다시 당 보충을 하려고 단거나 자극적인 음식을 막 찾게 되는 거예요. 이게 그 일명 혈당 롤러코스터라는 거죠. 진짜 디저트를 많이 먹는 게 항상 고민이고 살찌는 것도 싫고 왜 이렇게 오후만 되면 뭔가 생각날까?
그런 고민들이 있었는데 커피를 끊고 나서 사, 오일 정도 됐었을 때 같아요. 간식 생각이 진짜 거짓말처럼 안 났고 밥 한 끼 먹어도 포만감도 오래가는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혈당이 안정화되니까 식욕도 자연스럽게 조절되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아침에 좀 커피 대신에 묵직한 게 먹고 싶다 하면은 기버터 한 큰술이랑 바닐라티 섞어서 마시거든요. 그것도 대체로 먹기 좋은 식품이에요. 제가 여드름이 정말 심했었거든요. 그래서 피부과, 뭐 마사지샵 안 다녀본 곳 없이 진짜 천오백만 원은 일 년에 썼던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트러블이 심하니까 화장도 잘 안 먹고 속당김도 너무 심하고 피부에 뭐가 계속 올라오는 거예요. 카페인은 이뇨작용이 있어서 수분과 함께 몸에 필요한 미네랄을 함께 다 배출시켜요. 그래서 피부도 부터 마르고 장벽이 무너지기 좋은 상태가 되는 거예요. 또 하나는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높아져요. 그렇게 되면 피부 재생도 느려지고 트러블이나 홍조도 더 잘 생기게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럴 땐 커피 대신에 루이보스티, 페퍼민트티 아니면 레몬수 이렇게 허브티로 좀 마셨어요. 그러면 속도 편하고 수분도 채워지니까 피부에 진정이 돼서 그런지 정말 지금은 어딜 가도 광이 난다는 말을 많이 들어요. 이게 제가 커피 끊을 때 가장 행복했던 점이었어요. 건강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라면 간헐적 단식 해보셨을 텐데 이게 커피를 마시게 되는 간헐적 단식을 하게 되면 미친 듯이 갑자기 막 속이 쓰리고 배고프고 막 손 떨리고 집중도 안 되고 손발이 막 엄청 차가워지는 거예요. 이게 단식이 문제라기보다는 커피 때문에 혈당이 롤러코스터를 타고 있었던 거예요. 카페인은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을 일시적으로 높여서 간에서 포도당을 방출시키는데요. 그러면 혈당이 확 올랐다가 인슐린 때문에 다시 확 떨어져요. 그러면 우리 몸은 계속 배가 고프다고 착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커피 끊고 나니까 이제 간헐적 단식 삼십육 시간도 거뜬히 가능하더라고요. 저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아침마다 라떼를 꼭 사 먹던 사람이었어요. 한 달에 커피값은 기본으로 이십에서 삼십만 원도 나오고 했거든요. 저는 커피 끊고 나서 그 돈으로 유기농 식재료, 건강책, 그리고 운동, 그리고 영양제를 사 먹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단순히 절약을 한 것뿐만 아니라 제 생활 전반적인 루틴이 정말 건강해졌어요. 사실 커피 끊는 게 말이 쉽지 진짜 어렵잖아요. 저도 초반에는 일 일차 때만 해도 두통이 너무 심하고 잠이 너무 몰려서 오니까 아 이대로는 안 되겠다 그냥. 근데 그때는 제가 그냥 포기하고 커피를 마셔버렸지만 지금은 대체할 걸 찾아서 먹다 보니까 커피가 아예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시간에 뭘 마셔볼까를 대체적으로 생각을 하게 되었고 그때 마시기 시작한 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레몬수, 그리고 기버터 탄 차, 올리브유 한 스푼 뭐 이런 것들로 되게 건강하게 대체를 하다 보니까 단순히 억지로 참는 게 아니라 내 몸이 원하는 걸 다른 방식으로 채워주는 거예요. 저는 커피를 끊으면서 단순히 커피를 줄인 게 아니라 몸이 다시 세팅되는 그런 느낌을 좀 받았어요. 자극 없이 내 몸이 원하는 그 리듬대로 맞춰주게 되면 커피 생각도 자연스럽게 줄더라고요. 이제 마무리로 저는 어떤 정보를 전할 때 그냥 좋다더라 하고 끝내고 싶진 않아요. 직접 해보고 왜 그런 변화가 생겼는지 공부해보고 정말 내 몸이 반응한 그런 루틴들만 말씀드리려고 해요. 병원에서도 수많은 환자들을 지켜와 봤고 저 자신도 몸도 마음도 많이 망가지고 지쳤던 시기를 겪어봤기 때문에 지금은 정말 도움이 되는 정보만 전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혹시 지금 커피 끊고 싶거나 어떤 건강적인 문제로 뭔가 루틴을 설계하고 싶은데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거나 혼자 하면 중간에 포기할까봐 걱정되신다면 이런 고민과 서로 나눌 수 있는 그런 커뮤니티 공간을 하나 마련해 뒀어요. 이 오픈 채팅방 링크는 아래 고정 댓글에 걸어둘게요. 같이 시작하고 같이 루틴 만들어 나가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종종 직접 답변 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앞으로도 이런 진짜 몸이 바뀌는 건강한 루틴들, 영양 루틴들 꾸준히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구독해 두시고 다음 영상에서 봬요. 오늘 영상도 그냥 스치듯이 보시지 마시고 진짜 내 루틴으로 하나라도 연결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 안녕.